디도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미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은 믿을 수 있는 말씀, 아, 믿음의 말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 이렇게 말, 그대로 지켜야 한다. 그리고 또 거슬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아, 책망하게 하려 합니다. 거슬러 말하는 자들, 우리 이제 지난주에 봤습니다. 거슬러 말하는 자 누구였죠? 이름이 두 마음. 그가 사는 곳이 어디였죠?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그가 사는 곳이 어디였습니까? 말만, 말만 번지르하게 하는 도시에서 어, 말 잘하는 사람들만, 왜 말을 잘하죠? 마음속에 있는 것과 자신이 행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마음속에 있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거짓들이 어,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말을 잘하는 어, 그런 이들이 사는 마을에 어, 이, 이, 이 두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분별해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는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데 두 가지 면에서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 우리 안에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 욕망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우리 양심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이 있는가. 여기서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합니다 그랬죠. 우리 안에 양심이, 우리가 그동안 말씀을 배운 말씀이, 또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거슬러 말하고 그것을 거슬러 행동하는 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이 소망과 크리스천처럼 자신 그 밖에서 거슬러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를 미혹하, 미혹해서 우리로 진리 가운데 살지 못하고, 그들의 목적은 어, 분명하다 그랬죠. 첫 번째는 어떻게 해요? 우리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목적입니다. 얼마나 믿었든, 여러분 보셨, 보시지 않습니까? 지금도 얼마나 오래 믿었든, 얼마나 열심히 믿었든, 얼마나 그가 유명한 사람이든, 믿음에 어, 우리 교계에 유명한 사람이든 순식간에 떨어져 버리는 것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하죠? 멈춰서서 아무것도 못하게 하려고 하는 어, 목적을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아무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뭐죠? 아이, 어, 침체와 영적인 침체와 고난과 어려움에 그냥 다 빠져들어 버려서 어, 그것으로부터 헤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우리 허영시장에서 본 것처럼 무엇인가 다른 것에 이끌려서 그것을 탐닉하고 그것을 취하고 그것들을 즐거워하느라 순례의 길을 더 이상 잊어버리게 만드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분별해내지 않으면 우리도 그것들 가운데 어디엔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거스르는 거예요? 그들이 진리를 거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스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분별해 내야 합니다. 다행히 이 소만과 크리스천은 이 사람을 분별해 냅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기를 꺼려했던 이 두 마음이 소만과 크리스천이 자, 자신에 대해서 호의를 표하자 자신에 대해서 조금씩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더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이제 친근하게 다가간 거예요. 그리고 말을 걸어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경계하면서 당신들 당신들 길을 가십시오. 내 이름까지 물어보려면 그냥 우리 각자 가십시오. 우리 우리 친한 사이도 아닌데 뭘 지금 이름을 물어보고 어 캐물으려고 합니까? 뭐 이렇게 거부감을 보이며 경계했던 이 어, 두 마음이 그, 그가 사는 마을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하고 호의를 표하자 이제 마음을 조금씩 털어놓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마음을 숨기고 이익을 어, 달성하기 위해서 결코 자신들에 대해서는 먼저 털어놓지 않습니다. 자신의 신분이나 자신의 마음을 감출 수 있는 대로 감추고 최대한 숨겨두었다가 상대방에게 맞추어서 자신을 표, 표현하는 것입니다. 크리스천이 이 두 마음이 살고 있던 미사여구라고 하는 마을에 대해서 관심을 갖자 그가 마음이 좀 놓였는지 그 마을에 사는 자신들의, 자신의 친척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 존 번연이 이 이름, 이름을 가지고 아, 그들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도록 이름을 멋있게 지어놨습니다. 두 마음 백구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두 마음은 기다렸다는 듯 대답했다. 그리고 친척들의 이름을 말하, 말하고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나와 한 핏줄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요. 특히 변절대감, 뭐 대충 누구 뭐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죠? 기회주의 대감, 고위층의 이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미사여구 대감, 동네 이름 자체가 이분의 성함을 따랐소. 그 미사여구 대감과 특히 가깝지. 그 밖에도 기름기씨, 양다리 선생, 무관심 어른을 비롯해서 여러 친지들이 있어. 뭐 어떤 사람인지 대충 아시겠죠? 그곳 교회를 맡고 있는 두말 목사님은 두말 목사님은 외삼촌이고, 보시다시피 나는 이렇게 양식을 갖춘 신사가 되었지만 솔직히 말해서 내 증조부는 뱃사공이었어. 그런데 그, 그 증조부, 증조 할아버지는 한쪽을 바라보면서 반대편으로 노조가는 걸로 유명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 역시 지금 가진 재산의 대부분을 증조 할아버지와 똑같은 일을 해서 모았다. 어떻게 모았다는 거야? 한쪽을 바라보면서 다른 쪽으로 가는 일을 해서 재, 재산을, 부를 축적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자랑하는 친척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수시로 마음을 바꾸는 변절대감, 기회주의 대감, 또 아예 자기 이름을 마을 이름으로 바꿔버린 미사여구 대감이 고위 관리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엇이든지 다 허용하고 넘어가는 기름기시, 얕은 신앙과 세상의 두 발을 다 걸치고 있는 양다리 선생, 진리와 영원한 것에는 아무 관심이 없는 무관심 어른도 그의 친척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그들은 자신의 이익과 원하는 것을 따라서 수시로 변하는 이들입니다. 아예 두 발을 양쪽에 다 담그고 있어, 있어서 어디로든지 조금이라도 더 이익이 생기는 곳으로 가려고 하고 어디서든지 조금이라도 더 손해가 되는 곳에서 발을 떼려고 하는 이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속이고 종교적인 모습을 하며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황을 따라 상대를 따라 자신들의 모습과 말을 바꿉니다. 처음에 이, 이 두 마음이 왜 자기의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고 정체를 밝히지 않았죠? 이 두 사람, 이 함께 가려고 하는 두 사람의 정체에 따라서 자신을 바꿔서 그들과 그들에게 그들이 이익이 된다면 그들에게 자신을 맞추려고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변절자들이며 기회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은 진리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늘 진리가 아닌 것들, 본질이 아닌 것들에 열을 올리고 집중하며 사람들의 관심이 있는 것을 따라서 그것들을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들은 그렇게 신앙적인 모습을 하고 있다가 자신들의 이익이 만일 줄어들거나 더 이상 이익을 얻을 수 없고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면 언제든지 신앙을 버리고 세상으로 가는 이들입니다. 그런데 두 마음이 자랑하는 친척 중에 특별해 보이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그의 외삼촌으로 교회 담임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의 이름이 두말 목사입니다.
그들을 성경은 두 혀를 가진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삯꾼입니다. 삯꾼은 목자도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먹고 살 것을 벌기 위해 목회를 하는 목사입니다. 그는 진리에는 관심이 없으며 오직 세상적인 이득을 위해서 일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는 위험이 오거나 책임을 져야 할 일이 생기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처음부터 그는 양을 위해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었던 양들은 길을 잃고 어둠에 헤매다니며 고통과 두려움과 아픔 가운데 자신들을 주님께로 온전히 인도해 줄 목자를 찾아 늘 방황합니다. 이 두 마음이 자랑하는 또 한 명의 친척은 뱃사공이었던 증조부입니다. 그런데 그의 특기가 무엇입니까? 한쪽을 바라보면서 반대편으로 노저어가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정말로 거짓과 속임수를 행하는 것이 직업이었고 삶이었던 사람입니다. 그것으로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중에 그, 그, 그 누구도 아니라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소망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는 거짓되고 속이는 것이 없는지 거스리는 것이 성령을 거스리고 말씀을 거스리고 내 양심을 거스리고 내가 배우고 아는 것들을 거스리고 속이는 것은 없는지 살펴보고 정결하게 구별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두 마음은 안심이 됐는지 자신의 부인이 가식여사, 즉 거짓으로 자신을 꾸미는 사람의 딸이라고 자랑합니다. 그의 눈에는 거짓된 것들이 다 좋아 보이고 자랑스러워 보인 것입니다. 두 마음은 자신의 부인 자랑을 하다가 흥분해서 자신과 자신의 부인이 어떤 신념, 종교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의 마음을 이제 털어놓습니다. 여러분들 이 마음을, 이 털어놓는 말, 어, 이야기를 듣고 한번 여러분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백 페이지입니다.
엄격하게 신앙을 지킨다는 이들과 우리가 다소 다른 건 사실로, 다소 다르다, 조금 다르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기껏해야 두어 가지 사소한 차이가 있을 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도 차이가 있다는 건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차이는 사소한 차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굳이 바람과 물살을 거스르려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둘째로 주님이 꽃신을 신고 계시는 동안은 늘 열심히 내, 열심을 내서 신앙생활을 하지. 햇살이 환하게 비치고 다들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할 때는 그분과 나란히 걷는 걸 무척 즐기는 편이거든. 두 마음은 자신의 부인은 가식 여사의 딸로 누구에게나 다정하고 정중하게 대할 줄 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과 부인은 굳이 바람과 물살을 거스르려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주님이 꽃신을 심고 계시는 동안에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환하게 햇살이 비치고 다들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할 때는 주님과 나란히 걷는 것을 즐거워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런 고백을 듣자마자 크리스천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차립니다. 그에게는 분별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별하셨습니까? 이제 이 사람과 부인에 대해서 한번 분별해 보겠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가 누구에게나 다정하고 정중하게 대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자, 이 말을 자칫 그의 아내가 친절하고 포용력이 넓은 사람처럼 보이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친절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가식덩어리라는 것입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누구에게나 자신을 잘 맞춰줘서 친절하고 부드럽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녀는 많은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내려는 욕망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들의 신념입니다. 먼저 그들은 굳이 바람과 물살을 거스르려 하지 않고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풍조를 거스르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원하는 것에 자신을 맞추어 잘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반대되거나 세상 사람들과 충돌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행하는 일들을 따라해도 무방하다는 것입니다. 허영시장에서는 상인들이 각종, 상인들의 각종 요구를 다 들어주고 진리가 아닌 오류들과 잘못된 것들도 눈 감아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 풍조를 거스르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세상에는 얻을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맞서 싸우다가는 많은 이익을 놓치고 어려움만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세상과 거슬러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이들은 이 원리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거스르, 거스르려고 하지 않고 살아가면서 마치 자신들이 마음이 넓은 것처럼, 포용력이 넓은 것처럼, 이해심이 많은 것처럼, 그 어떤 것도 다 능히 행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꾸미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그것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임을 알지 못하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위해 세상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이들입니다. 또 그들은 화창한 날에는 주님과 동행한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이 꽃신을 신고 계시는 날에는 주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인지 분명히 아시겠죠? 그들의 목적이 분명합니다. 화창한 날이라고 부르는 교회의 부흥기에는 얻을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익이 교회에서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이들이 거짓 신앙 고백을 하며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에서 주는 유익을 얻고 마음의 위안을 얻고 불안을 달래고 많은 경건한 이들과 사귀고 자녀들에게 경건한 사람처럼 보이려고 합니다. 그들 중에 어떤 이들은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너무도 잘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들 중 일부는 가룟 유다와 같이 끝까지 견디, 잘 견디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고난이나 시련이 오고 자신들의 이익을 더 이상 이룰 수 없다고 판단되면 그들은 즉시 주님의 곁을 떠납니다. 예수를 팔아버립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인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고난 중에도 주님만을 신뢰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양심과 내게 주신 말씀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셨고 그동안 나를 여기까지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영원하고 온전한 것을 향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며 이 땅에 그 어떤 것들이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하고 이 땅에 그 어떤 것들이 우리의 생각을 거슬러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믿음이요 온전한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크리스천은 이제 그가 두 마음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소망과 함께 단호하게 그와 결별하고 앞서서 걸어갑니다. 여러분, 분별해 내자마자 크리스천이 어떻게 합니까? 소망의 손을 붙잡고요, 앞으로 먼저 가버립니다. 그와 같이 걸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뭐가 있죠? 전염의 속도가 있겠죠. 전염은 여러분 너무나도 속도가 빠릅니다. 금방 전염돼, 한두 마리 마디 나누다 보면 금방 전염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유혹, 달콤한 유혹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도 있어서 우리 안에도 그, 그것들을 취하고 함께 하려는, 또 조금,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쉬운 것들과 함께 가려는 마음이, 그런 유혹에 끌리는 마음이 우리 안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분별해 내자마자 크리스천은 소망의 손을 붙잡고 그와 멀리 떨어져서 앞서서 순례의 길을 먼저 가버립니다. 조금이라도 그에게 오염되지 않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합니다. 거슬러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해야 합니다. 세상이 악하고 세상이 변하고 세상이 어떤 큰 파도와 물결을 따라 흘러가고 있어도 우리 자녀들을 거기서 파도 타기를 하도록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가르치도록 두어서는 가르쳐 그, 그렇게 살아가도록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그 파도를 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신 하나님께 돛을 올려, 올리고 그 파도, 그 폭풍 앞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목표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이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들이 가, 가정의 중심을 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언젠가는 알게 될 것입니다. 언젠가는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가, 언젠가는 영원한 것이 무엇인가, 언젠가는 참 진리가 무엇인가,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하여 흘렸던 그 눈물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자녀들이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뿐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진리가, 진리로 능력 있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럼 그 믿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두 마음을 가진 자들, 가식하는 자들, 언제나 언제나 세상과 어, 믿음 가운데 두 다리를 걸치고 조금 더 이익되는 것들을 쫓는 이들과 함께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분별력을 가지고 중심을 잡고 내 안에 하나님을, 세상을, 세상에 대하여 성령을 거스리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알고 있는 말씀, 그 믿음의 말씀을 거슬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살아야 되겠다고 내 삶이 그래서 하나님 이해해달라고 하나님께는 눈을 돌리고 하나님, 하나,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른 곳으로 노저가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먼저 분별해내고 방향을 온전하게 바로 하나님 앞으로 잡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오늘 존 번연이 말하는 두 마음이고, 우리 자신이 가식선생이고, 우리 자신이 미사여구고, 아까 웃었지만요, 우리 자신이 양다리입니다. 우리는 미쁜 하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된 두 마음을 품은 이와 함께 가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도 그런 이들과 함께 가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각종 이익을 가지고, 여러분 때만 되면 지도자들이, 정치인들이, 이웃들이 교회와 연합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지고 교회와 연합하자고 합니다. 교회의 힘을 빌리려고 합니다. 교회는 그런 이익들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진리를 지키기 위해 교회는 손해가 있어도 믿음을 지켜야 하며 두 마음을 품은 이들을 떠나 주님 주신 길을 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렇고 우리의 가정이 그렇고 우리의 교회가 그렇습니다. 세상은 수시로 변하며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많은 것들로 우리를 끌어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 중심을 지키지 않으면, 그 믿음과 믿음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그것을 거슬리는 것들을 대적하거나 대적할 힘이 없으면 떠나지 않으면, 그들로부터 멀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어느 때든 항시 그 풍랑과 폭풍 가운데로 가라앉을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한 마음하고 진리를 사모하는 순결한 마음으로 믿음으로만 살아가고 주님만 붙잡고 주님과 하나 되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 이 기도의 시간은 우리의 영적인 전투입니다. 먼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또 내 양심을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을 거스르는 것이 있습니까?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그것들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믿는다고 하는데 자녀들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거스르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내가 믿음의 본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내가 눈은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면서 입으로는 하나님을 말하면서 다른 곳으로 노조어가는 자는 아닙니까? 하나님 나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내 곁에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과 함께하는 이들과 함께 가지 말고 오직 믿음을 지켜 그들의 손을 뿌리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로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 번연이 아프지만 분명하게 말하잖아요. 이거는 성도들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삯꾼을 말하잖아요. 두말 선생, 목사도 저도 중직자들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말 두말하는 이 사람 가운데 목사도 있음을 존 번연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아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의 양심이, 우리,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말이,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우리는 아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언제나 성령을 거스를 수 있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를 수 있고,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 주신 그 하나님을 거스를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미쁜 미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한 방향으로 갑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각자의 삶의 방향에서 다르게 노조, 노조가는 방식도 다르고 탄 배도 다르고 나아가는 방식도 속도도 다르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목적지는 한 곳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표대 되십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만날 것입니다. 그곳으로 우리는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자녀들까지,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들이 그곳으로 향하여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슬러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 양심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온전히 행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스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고 우리가 믿어왔던 찬양했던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만 지키며 신뢰하며 나아갈 힘과 능력과 지혜와 분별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땅.